뉴스쇼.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판문점에 설치된 핫라인, 남한과 북한 사이를 연결하는 유일한 이 전화가 무려 육백구십삼 일 만에 울렸습니다. 통화 시간은 단 이십 분. 하도 오래 쓰지 않았기 때문에 이 성능이 괜찮은지 점검하는 통화에 불과했습니다만 그 자체만으로도 반가운 벨이었습니다. 이렇게 되기까지 불과 사흘입니다. 속도가 붙기 시작하니 빠르네요. 문제는 앞으로입니다. 북한 대표단이 실제로 평창에 오고 그것이 대화로 이어지고 평화의 무드가 자리 잡고 핵 문제까지 테이블에 오르는 그런 시나리오를 기대해 봅니다. 가능한 기대일까요? 잠시 후에 강경화 외교부 장관을 연결해서 가능한 기대인지 확인하겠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출발하죠. 김현정의 뉴스쇼가 주목한 오늘의 포인트, 김정훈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김 기자.
네.
오늘 첫 번째 포인트 뭐부터 볼까요?
네, 현 정부 첫 현역 의원 구속입니다.
자유한국당 최경환 의원, 이후연 의원, 어제 영장실질심사가 있다는 소식까지는 전해드렸는데 결국 구속이 됐습니다.
네, 최경환 의원은요, 박근혜 정부 당시 국가정보원으로부터 일억 원의 특수활동비를 뇌물로 받은 혐의였죠.
예.
이우연 의원은 지역 정치권 인사 등으로부터 십억 원이 넘는 불법 정치자금 그리고 뇌물을 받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었습니다.
음흠.
오늘 새벽 구속영장이 발부됐고요. 두 사람은 새 정부 들어서 구속된 첫 현역 의원이라는 불명예를 안게 됐네요.
예, 예.
어, 특히 최경환 의원은 친박 핵심 인사였다는 점에서 더 의미가 있는데 그가 구속되면서 친박계는 사실상 침몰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예. 오늘 권영철 선임 기자가 지금 와이뉴스 준비하고 있는데요.
네.
제목이 최경환 구속, 왜 끝이 아니라 시작일까? 오늘 이런 주제예요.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죠.
네.
특수활동비 수사는 어떻게 다시 탄력을 받게 되는 겁니까?
그렇죠. 조윤선 전 장관의 영장이 기각되면서 그 수사가 주춤했는데 당시 법원은 특수활동비를 뇌물로 볼 수 있는가를 두고 다툼의 여지가 있다 이렇게 밝혔거든요.
그렇죠.
최경환 의원이 구속되면서 그 검찰 수사는 다시 속도를 낼 수 있게 됐습니다.
예, 다음 포인트 뭡니까?
네, 법원 블랙리스트 확인입니다.
법원 블랙리스트, 그러니까 판사들의 성향을 분석해서 만들었다는 그 리스트잖아요.
네, 김명수 대법원장 취임 이후에 이른바 사법부 블랙리스트 의혹에 대한 추가 조사가 진행돼 왔는데 법원 행정처 그 컴퓨터를 놓고 강제 개봉을 할 수 있다 없다 논란이 벌어져 왔거든요.
예, 예. 맞아요.
근데 관련 문건의 존재는 확인됐다는 겁니다.
판사 블랙리스트 존재가 확인됐다고요?
네, 관련 문건의 존재가요.
어,
추가 조사위원회는 강제 개봉 논란을 피하기 위해서 특정 단어들을 검색해보는 방식을 이용한 것으로 전해졌는데 그, 거기서 잡혔다는 것이죠.
예. 예, 예.
향후 조사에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이고요. 근데 반발도 거셉니다.
음,
어, 의혹만으로 법관의 컴퓨터를 강제로 열어볼 수는 없다는 주장이 사법부 일각에서 이어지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는 자유한국당 주광덕 의원이 추가조사위원회 소속 판사와 김명수 대법원장을 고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연 건 아니군요.
그렇습니다.
검색하는 방식으로 어떤 퍼즐의 한 조각조각만 본 거예요.
그렇죠. 네.
아, 계속 논란이 좀 이어지겠네요. 주목하죠. 마지막 포인트 봅니다.
네, 수도권 에이아이 비상입니다.
경기도 포천이에요. 이번에는 포천의 농장에서 조류 인플루엔자가 확인이 된 거죠.
네, 포천 영북면의 한 산란계 농가인데 어제 의심 신고가 들어서 당국이 검사를 했거든요.
예. 예.
에이아이 양성 반응이 나왔네요.
어,
에이아이가 전남을 넘어서 수도권까지 확산되는 것 아니냐 우려가 나오고 있고요. 특히 포천은 전국 최대 닭산지이고 평창 동계올림픽이 열리는 강원도 인접지역이잖아요.
그러네요.
방역당국이 잔뜩 긴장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포인트. 김정훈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한일 위안부 합의에 비밀 합의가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나 합의한 적이 없거든요. 그 합의는 무효다 하는 말이 있어야 돼요.
판문점 연락 통로를 개통할 때 대한 지시도 주셨습니다.
남북관계 개선을 위한 준비 작업이 속전속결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북한은 정말 평창올림픽에 참석을 할까요? 어, 혹시 그 이상의 대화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미국 강경파의 압박 같은 건 또 없는 걸까요? 박근혜 정부가 일본과 맺었던 위안부 합의, 흠결이 많았다는 게 우리 티에프 발표인데 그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중국과 관계는 또 완전히 회복이 된 걸까요? 이 모든 과제를 짊어진 곳 바로 외교부입니다. 참 할 일이 많은 곳이죠. 오늘 뉴스쇼에서는 강경화 외교부 장관을 초대했습니다. 라디오 첫 출연이세요. 직접 만나보죠. 강경화 장관 연결합니다. 아, 강 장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목소리도 좋으시고 말씀도 정말 잘하시는데 라디오 인터뷰 한 번도 안 하셨어요?
라디오는 처음입니다.
이야, 그러다가 첫 인터뷰 뉴스쇼.
네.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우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앵커께서도요.
아유, 고맙습니다. 개인적인 소망은 어떤 거 있으세요?
예, 저는 개인적인 소망을 이미 어떻게 이뤘습니다.
어떤...
어, 딸아이가 올해 안으로 결혼을 하겠다 그래서요. <laughs>
<laughs>
네, 오래 사귀던 남자친구 한, 한답니다. <laughs> 올해 안으로.
잘하셨네요. 아유, 큰 숙제 하나 치르셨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축하드리고요.
네,
이제는 정말로 나라가 잘 되는 일, 이 큰 소망이 남았는데 작년 한 해를 돌아보면은 외교부보다 더 바쁜 부서가 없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사실은. 예, 굵직한 현안 많았습니다. 점수를 매긴다면 백 점 만점에 몇 점이나 주시겠습니까?
예, 그 점수라는 게 참 위험 부담이 있더라고요. 제가 한번 당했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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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수는 유보.
<laughs> 그러셨어요? 그러면 유보? 점수는 유보? <laughs>
뭐, 많은 것을 이룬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새 정부 들어서 정상 외교를 완전히 회복을 했고요.
음. 예.
또 사관과의 관계 관리 정상 궤도에 올랐고, 또 사강을 넘어서 그 외교 다변화에 있어서도 신북방, 신남방 정책 아주 야심차게 힘차게 시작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룬 것이 많이 있습니다만 또 아쉬운 부분도 많이 있고요. 뭐 가장 많이 아쉬운 것은 북핵 문제와 관련해서 해결의 실마리를 풀지 못한 채 한 해를 넘겼습니다.
예, 예. 예. 아.
아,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북한이 평창에 오겠다 하는 그 신년 소식이 우리로서는 상당히 환영할 부분이고요.
예. 예.
북한의 참여를 통해서 더욱더 평창의 그 평화의 제전이라는 그 프로필이 한층 더 높아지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평창을 통해서 그렇게 남북 사이에 그런 좋은 접촉이 이루어지는 계기로 더욱더 남북 간의 그 좋은 모멘텀이 또 형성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예. 예.
그래서 저희 것은 모든 것을 고려해서 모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어, 바삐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아, 이야기가 나온 김에 그럼 북한 얘기부터 좀 풀어보죠. 북한 얘기. 김정은 신년사, 저는 좀 놀랐는데 장관님은 어떠셨어요? 예상을 좀 하셨습니까? 그 정도 나올 거라고? 그렇죠. 예.
저희가 늘 그랬지만은 북한의 작년대 그 도발이 많지 않았습니까?
예, 예.
도발에 대해서도 저희가 대비를 하고 있고, 그렇지만 어떤 계기가 되어서 또 대화 국면으로 갈 수 있다 하는 예상도 저희가 늘 했습니다. 그래서 뭐 전혀 이게 뜻밖의 일은 아니고요.
아. 아.
그렇지만 어쨌든 우리가 지속적으로 발신했던 평창 메시지, 그다음에 남북한의 접촉이 필요하다는 이런 메시지에 긍정적인 호응이 왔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분명히 환영하는 바입니다.
예. 도대체 어떻게 이 깜짝 메시지가 나온 거야? 국민들 입장에서는 사실 좀 깜짝이거든요.
네.
물밑으로 언제부터 어떤 식으로 다각적으로 평창 메시지가 간 거예요, 북으로?
네. 북한도 국제 그 올림픽 가족의 일원입니다.
예, 예.
그래서 올림픽은 물론이고 또 패럴림픽스까지요.
음흠.
그래서 뭐 전 세계의 모든 엔오씨가 참석을 하는 게 당연한 그런 평화의 제전이고, 또 아이오씨, 아이피씨도 북한의 참석을 독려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 오고 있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저런 메시지를 통해서 북한이 고려를 해서 이번에 오겠다 하는 결정을 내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십이월에 중국에 다녀와서 그 북한 체육계 인사들하고 물밑 접촉했던 최문순 지사.
네네.
최문순 지사가 며칠 전에 저희 출연하셨어요.
네네.
그분의 느낌으로는 참가할 가능성 백 퍼센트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네네.
동의하십니까? 공감하십니까?
맞추셨네요. <laughs> 실제로 뭐 일단은 저기 통일부에서 공개적으로 제의한 그 회담에 반응이 온 것 같고요.
아,
그래서 일단 네, 네네, 네,
예, 상시 채널 열겠다 이런 반응 맞추셨네요란 말씀. 그러니까 백 퍼센트 올 거라는 거를 강 장관도 확신하신다는 말씀.
네, 네,
자, 그러면 어느 정도 규모로 오는가, 누가 오는가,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한데, 뭐 선수단 당연히 오고요, 응원단 올 테고요, 예술단도 올 가능성 있다고 보세요?
네. 예, 협의를 시작을 해봐야겠죠. 통일부의 그 발표대로 우리는 그 시기나 뭐 형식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열린 자세로 북한이 원하는 대화를 평창 올림픽 관련해서 어, 이산가족 상봉 문제라든가 어, 등등에 대해서 일단 마주보고 얘기를 시작을 해야지 이런 좀 구체적인 진전이 이루어지겠죠.
예. 예. 아, 아니, 올림픽 참가하느냐 마느냐 이 얘기 넘어서 이산가족 문제, 경제협력 문제, 북핵 문제까지 다 대화로 이어질 수 있다고 보세요?
네네. 뭐 일단은 저희는 올림픽에 북한의 참석 문제를 위주로 이제 논의를 한다 했습니다.
아, 물론 시작은 그렇습니다만.
그리고 이 북핵 문제는 남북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국제사회의 최대의 안보 현안이기 때문에 남북만의 채널로 이게 해결이 될 문제가 아니고요.
예. 예. 음.
그래서 그 문제에 있어서는 미국은 물론이고 국제사회의 공조를 통해서 대화를 이루어 나갈 부분입니다만 북핵 문제에 대해서도 추가적인 도발을 분명히 중단하고 비핵화 대화에 나선다면은 비핵화 대화를 할 수 있다 하는 그런 원칙적인 입장도 고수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저는 물론 이번 회담으로 이게 핵 문제 해결까지야 당연히 안 되겠죠.
네.
하지만 적어도 이번에 문 연 것이, 통로 연 것이 올림픽 후에 딱 닫히는 게 아니라 경제협력에 대한 대화, 핵 문제 해결의 장으로까지 이어질 가능성은 있는 것인가?
네. 네.
가능성만이라도 좀 보고 싶어요.
뭐 여러 가능성을 다 열어놓고 아, 우리가 저기 움직이겠습니다만 그 사안에 따라서는 우리 혼자만 할 수 있는 문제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특히 한미 공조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모든 문제에 있어서 그 미국하고는 긴밀히 다양한 레벨에서 협의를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바로 그 부분 제가 질문 드리려고 했습니다.
네.
아, 김정은의 신년사가 나온 후에 우리는 이제 활짝 환영이었습니다.
네.
우리가 원하던 바니까요. 평창 오는 문제. 그런데 미국의 분위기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네.
강경파에서는 불편한 기색이 역력하고 백악관도 북한 지켜보겠다.
네.
뭐 트럼프 대통령도 에스엔에스에서 핵버튼? 내 책상 위에는 작동이 되는 버튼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네, 네.
그래서 이게 미국하고 우리가 얘기가 잘 되면서 지금 가는가 궁금해요.
네, 네.
어떻습니까?
뭐 각자의 시각에 따라서는 그런 반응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만 북핵 문제, 한반도 안보 문제에 있어서는 분명히 한미 간의 공조는 굉장히 긴밀하고 단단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이 평창올림픽 참가하는 것까지는 미국이 지금 우리와 같이 하는 거죠. 뜻을 확실히 같이 하는 것이고 어, 그 이상으로 나아가서 뭐 이산가족 상봉이라든지 경제협력에 대한 대화라든지 이런 것까지 계속 이어지긴 우리는 바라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미국이 오케이입니까?
그렇습니다. 네. 네네. 네. 인도주의 문제, 이산가족 문제에 있어서는 어, 미국도 충분히 이해를 한다고 생각하고 경제협력 문제에 있어서는 아시겠지만 지금 북한이 그 북핵 미사일 문제로 인해서 상당히 센 제재 틀이 지금 걸린 상황 아닙니까?
예. 그렇죠.
뭐 안보리 제재도 물론이고 미국으로서는 그 미국의 일방적인 제재의 틀도 있기 때문에 그런 틀 내에서 뭐가 가능한지 또 뭐가 해서는 안 된지 이런 논의들이 앞으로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음흠. 예. 음.
만약에 그런 의제로서 논의를 한다 그러면요.
예, 예. 김정은 위원장이 우리와 미국과 중국 사이의 대북 공조를 지금 흔들려고 하는 그 전략에 우리가 말려드는 것 아니냐, 뭐 이렇게 좀 비판적으로 보는 시각 우려도 있더군요. 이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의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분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도 나름대로 뭐 다양한 의도 분석도 하고 있고요. 정부 차원에서도 외교부도 분석을 하고 통일부, 뭐 국방부 다 다양한 그런 의견을 취합하고 있습니다만 대외적인 메시지, 그거는 우리가 제의했던 메시지 아닙니까?
예. 그렇죠.
평창에 온다 하는 그런 메시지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대외적인 메시지는 그것대로 우리가 적극 호응해야 한다 하는 뜻에서 이제 환영을 하고 이제 대화에 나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흠. 그러니까 말리는 것 아니다. 아, 평창은 우리가 먼저 제안한 것 아니냐. 있는 그대로 좀 받아들여라. 뭐 이런 말씀으로 들리네요. 강경화 외교부 장관 만나고 있습니다. 위안부 문제 잠깐만 여쭐게요.
아, 예, 예. 네.
장관님, 일본 얘기. 박근혜 정부에서 맺은 한일 위안부 합의 과연 어떻게 맺어진 건가 티에프가 조사를 해보니까 중대한 흠결이 있었다는 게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중대한 흠결이란 건 제 표현이 아니고 문재인 대통령의 표현인데 외교부가 입장 내셨어요.
네네.
빠른 시일 내에 관련 조처를 마련하겠다.
네. 네네.
관련 조처 어떤 거를 말씀하시는 걸까요?
네, 일단 문제가 된 게 그 합의, 그리고 합의가 어떻게 해서 그런 합의가 나왔는지 그 경과가 자세히 분석이 되었고, 그래서 그 평가가 나왔습니다. 그, 그래서 결국 이 합의를 어떻게 끌고 갈 것인가, 아, 국내적으로 또 일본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게 일본과의 합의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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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정책적인, 어, 결정을 함에 있어서 가장 그 합의 자체가 부족했던 부분이 합의자, 이 당사자인, 문제의 당사자인 피해자 또 그분들을 어, 지원해온 단체들과의 소통이 부족했다 한 게 가장 큰 흠결이었다.
음. 피해자들이 소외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정부의 입장을 정립해 나감에 있어서 일차적으로는 하여튼 이 피해자들 가족 단체들과의 그 아주 집중적인 소통 이런 것이 필요하다 해서 그 소통의 그 스케줄을 지금 짜고 있습니다.
예. 아. 아, 할머님들 직접 만나세요? 외교부에서.
그렇습니다.
혹시 장관님이 직접 만나세요?
제가 가능한 한도 내에서 제가 직접 뵐까 그러고 있습니다.
아. 언제쯤 그럼 만나세요, 할머님들?
예, 근데 만날 때 아마 대부분의 할머니들이 상당히 이걸 마음을 이래 터놓고 토로하실 때 비공개를 원하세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소통 일정이라든가 이런 건 저희가 공개를 안 하고 혹시 나중에 다 한 다음에 그 사이에 이러이러한 분들을 만났습니다.
음. 아하. 예.
이렇게 발표를 할 수는 있을 것 같지만 언제 어디에 누구를 만나러 간다.
예.
이거는 공개 안 하기로 저희 방침을 정했습니다.
음. 그러, 그러셨군요. 그럼 되도록 빨리면은 일월 달 중으로는 어쨌든 만나보시는 그래요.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능한 빨리 지금 진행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피해자들하고 소통해서 피해자 중심의 해결을 하겠다 말씀하셨습니다.
네.
피해자 중심의 관련 조처를 하겠다.
네.
그렇다면 피해 할머님들은 지금 이런 반응 보이세요. 우리는 받아들일 수 없다.
네.
이건 진정한 사과로 볼 수 없다.
네네.
이 합의 파기해라.
네.
이렇게 요구하시면 그럼 이거 파기할 수 있는 겁니까?
할머님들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런 요구를 하시리라고 생각도 되지만은 또 정부로서는 중요한 이웃인 그 일본하고의 관계도 관리해야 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서로 상반된 그런 어떤 demand 속에서 정부 입장을 정리해야 되는 게 그게 어려움입니다만 어쨌든 진정한 소통을 할머님들과 할 준비가 있습니다.
예. 어려움인데 이 파기라는 것이 사실 조약, 심지어 조약인 경우도 파기를 한 역사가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건 합의입니다. 그렇다면 파기를 하려면 할 수도 있는 겁니까?
네. 뭐 모든 게 가능합니다.
아.
그렇지만 그 결과, 그 결과에 대해서도 충분한 생각을 하고 결정을 해야 되겠죠.
일본의 반응은 일 밀리미터도 우리는 움직일 수 없다.
네.
꼼짝할 수 없다는 이미 반응이 나왔습니다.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파기 어려운 건가요? 재협상 어려운 건가요?
네, 그런 그 일본은 아, 끈질기게 그 입장을 지금 고수하고 있습니다.
예.
외교부의 몫이기도 하죠.
음.
일본하고의 이, 이 문제를 가지고 어떻게 이 어려운 고비를 풀어나가느냐가.
예, 예.
네, 하여튼 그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파기나 재협상을 위해서 어려운 일이지만 외교부는 최대한 노력하겠다라는 말씀, 피해자들이 원한다면 이 말씀으로 정리해도 괜찮겠죠.
예, 아직 그렇게 결론까지 안 났습니다.
<laughs> 노력하겠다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까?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장관님 감사드리고요.
네.
끝으로 덕담 짧게 한 말씀 해주시고 인사로 마무리 짓죠.
예, 이 새 정부가 촛불혁명의 힘으로 태어난 그야말로 국민의 정부 아닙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이야 우리 정부 모든 장관님들 정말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아, 또 국민들께서도 이웃을 서로 위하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올 한 해도 하실 일이 너무 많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요.
그렇습니다. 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었습니다. 김성완의 행간 시사평론가 김성완 씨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오늘 행간 주제가 흥미로워서요.
네.
바로 좀 들어가 봤으면 좋겠어요.
어, 바른정당과 통합을 추진하고 있는 안철수 대표.
예.
요즘 당 지도부와 회의하는 모습을 보면 뒷면 배경막, 이 백보드 그림이 자주 바뀌는 걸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음흠. 아, 회초리 있었던 거 기억나고.
그 다음에 떼수건. 예, 이번에는 노른자가 두 개 있는 쌍란, 쌍알 그림을 넣었습니다.
떼수건, 맞아요.
이 국민의당 배경막 정치, 이 뉴스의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저는 지난번 그 초록색 떼수건이 뒤에 크게 있을 때 씨지인 줄 알았어요.
네, 네, 네.
<laughs> 컴퓨터 그래픽.
너무 크게 해놨죠, 커도.
그러니까 방송국에서 뒤에다가 이렇게 배경 해놓은 건 줄 알았는데 진짜로 천으로 이제 배경막을 붙여놓은 거예요.
네네. 예, 맞아요.
근데 이번에는 쌍란.
네.
그러니까 하얀 계란에 노른자는 두 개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예.
이게 제가 어렸을 때 닭을 직접 기를 때 봤던 이후로 거의 본 적이 없는 거거든요.
예. 아, 닭 길러 보셨어요, 직접?
예, 예. 시골에서 <laughs> 길렀었는데 아, 안 나와요.
근데 쌍란이 잘 안 나오잖아요.
이 안철수 대표 말로는 천분의 일 정도 확률이라고 합니다.
허허.
이 쌍란 그림에 문구도 적어 넣었는데요.
뭐라고요?
새해에는 국민의 행복이 두 배가 될 때까지 이렇게 써, 써놓습니다.
음흠.
그러니까 달걀을 깼는데 쌍란이다. 이 뭔지 하나를 더 얻은 기분이잖아요.
음.
그것처럼 행복도 두 배가 되시라. 뭐 이런 의미의 일종의 덕담을 넣어서 만든 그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 예.
이렇게 기발한 아이디어를 낸 사람은 박인촌 홍보본부장입니다.
저 되게 궁금했어요. 진짜 뒤에다 떼수건을 걸 생각을 한 그 사람은 누군가?
네. 근데 광고 전문가예요.
그래요?
그러니까 화이트 커뮤니케이션즈 대표를 지냈었고요.
어.
어, 지방, 지방선거를 앞두고 당 이미지 쇄신 차원에서 작년 십일월에 영입을 했습니다.
작년 십일월 영입이면은 그러면은 그 홍보, 대선 때 홍보 포스터 만들었던 그 전문가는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 예, 아닙니다.
그때 그 전문가는 이재석이라는 이제 외부 전문가였고 이분은 아예 영입을 한 거예요.
네네. 예. 네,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때부터 영입되고 난 다음부터 국민의 마음에 귀 기울이다라는 주제로 배경막 캠페인을 벌여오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번에 쌍란이 있는 거죠.
재밌는 배경막, 회의실 배경막을 쌍란으로 바꾼 국민의당.
네.
여기에도 행간이 숨어 있습니까?
네. 첫 번째 행간은 배경막 그림을 연결하면 숨은 메시지가 보인다입니다.
어, 숨은 메시지요.
네. 회초리, 떼수건, 그리고 쌍란.
예, 예.
회초리는 국민의 마음이 풀릴 때까지 사랑의 매를 쳐주십시오.
그건 알겠어요. 회초리.
떼수건은 국민의 마음이 개운할 때까지 시원하게 때 벗겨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쌍란은 국민의 행복 두 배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이런 거잖아요.
아, 아하.
그런데 이 의미를 연결하면요.
예.
제가 생각할 때 비유하자면 아버지한테 매 맞은 뒤에 함께 목욕탕 간 느낌? 이런 거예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아버지한테 뭐 그 야단 맞을 일을 했어요.
예, 예.
그래서 사랑의 매를 맞고 함께 목욕탕 가자.
맞았어요.
그래서 목욕탕 같이 가서 아버지랑 같이 때 밀었어요.
아, 아버지 등 밀어드리는 거예요.
네.
<laughs>
그리고 난 다음에 시원하고 개운한 마음으로 목욕탕에서 나왔어요.
예.
어린 시절에 그 다음에 아버지한테 뭐라고 하나요?
요구르트 사주세요.
그렇죠.
네.
문구점 지날 때 저 장난감 하나 사주시면 안 되나요?
아, 장난감 <laughs> 사주세요.
마음 풀어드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해주세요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한마디로 바른정당과 통합을 지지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메시지를 담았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어제 정가에서 쌍란의 의미를 국민행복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어떻게 해석했습니까?
하나는 국민의당, 또 하나는 바른정당.
저도 이렇게 해석했어요, 사실은.
네, 맞아요.
국민 행복 두 배라는 건 이제 뭐 공식적인 메시지는 그거지만 숨은 메시지는 결국 국민의당, 바른정당 합치겠습니다.
네. 네.
행복 두 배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거잖아요. 그쵸?
어제 마침 또 양당이 통합하는 공식 창구인 통합추진위원회 추진협의회를 구성을 했거든요.
예. 두 번째 행간은 뭔가요?
두 번째인가는 이란성인지 일란성인지는 부화시켜봐야 한다 입니다.
그건 무슨 말씀이세요?
쌍란은 사람으로 치면 쌍둥이잖아요.
쌍둥이죠.
사람이야 뭐 태어나기 전에 요즘 진단기술이 발달해서 일란성인지 이란성인지 다 알 수 있잖아요.
<laughs> 알아요. 예.
달걀은 몰라요.
<laughs> 그런, 그렇죠.
암컷인지 수컷인지 일란성인지 이란성인지는 부화가 돼봐야 아는 겁니다.
그러네요.
국민의당과 바른정당 통합 명분이 뭡니까? 중도 개혁 세력이 힘을 합치자입니다.
그렇죠.
근데 일란성 쌍둥이처럼 보여요. 근데 실제로 나중에 모습이 그 모습으로 나타날지는 모른다는 거예요.
아, 지금은 일란성 같지만 정말 끝까지 일란성일까?
네.
음.
당장 정치권에서 가장 당 이념이나 이런 게 다른지 확인하는 거는 안보관이거든요.
음, 그렇죠.
안보관에서 유승민 대표하고 안철수 대표 전혀 다르잖아요, 생각이.
예, 그러네요.
그러니까 과연 두 당이 한 바구니에 담길 수 있을까? 질문을 던져보는 거죠.
세 번째 행간은 뭡니까?
세 번째인가는 그림이 아무리 좋아도 싸우면 아무 소용없다입니다.
싸우면
네. 작년 총선 직전에 새누리당 배경막이 뭐였는지 아세요?
뭐였죠? 한 방에 훅 간다.
한숨, 예, 맞아요.
맞죠? 예, 예.
일종의 예언이 돼서 진짜 새누리당 훅 갔거든요.
갔어요. 예.
배경막도 비슷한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건데요. 아무리 그림이 좋아도 당 내분이 일어나면 국민들의 공감을 못 얻는다는 얘기입니다.
음. 야, 진짜 꿈보다 해몽 대단했습니다.
<laughs>
김성완 씨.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